어둠 속 피가 끈적하게 흐르고 있었다. 지연은 자신이 눕혀져 있다는 사실을 느꼈다. 움직일 수 없었다. 팔다리는 마치 돌처럼 굳어 있었고 입은 벌어졌지만 아무 소리도 나오지 않았다. 머리 위로 희뿌연 형광등이 깜빡였다. 깨어있는 악몽. 아니, 악몽보다 끔찍한 현실. 배가 갈라지고 있었다. 조금만 참아. 남편 태석의 목소리였다. 그런데 그의 손엔 어떤 도구도 없었다. 맨손이었다. 피투성이의 손바닥이 그녀의 배 안을 더듬고 있었다. 그 곁엔 수연이 있었다. 눈동자 하나 깜빡이지 않는 채 뱃속에서 무언가를 꺼내고 있었다. 그녀의 손도 맨손이었다. 피 냄새, 따뜻하고 철 같은 비린내, 살점이 찢기는 소리. 그녀의 배에서 빠져나온 건 아이가 아니었다. 그것은 태어나기도 전에 썩어버린 듯한 시커멓게 비틀린 형태였다. 손가락은 길쭉하고 휘어져 있었고 눈은 없는 대신 이마 한가운데 붉은 점이 박혀 있었다. 그 존재가 몸을 꿈틀거리며 울었다. 응, 응가. 눈을 떴다. 지연은 숨을 몰아쉬며 몸을 일으켰다. 식은땀이 이불과 속옷까지 적셨다. 적셨다. 하지만 그건 꿈이 아니었다. 그 울음소리, 똑같은 울음소리가 지금도 들리고 있었다. 벽 속에서 시계는 새벽 세 시 삼십삼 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고장난 듯 초침이 멈춰 있었다. 쳐 있었다. 세 번째다. 이 시간, 이 울음소리, 처음은 우연일 수 있다. 두 번째는 이상한 기분. 세 번째는 아니다. 절대 아니다. 며칠 전 그 일이 있었다. 지연아, 널 위해 가져왔어. 수연이 건넨 건 작은 나무 상자였다. 그 안에는 회색빛 흙으로 빚어진 이상한 조각상이 들어있었다. 임신한 여인의 모습. 배가 몹시 불룩했고 손은 배 위에 가지런히 얹혀 있었다. 하지만 얼굴이 이상했다. 기묘하게 웃고 있는 듯한 입매. 그리고 눈동자는 깊게 파여 아무것도 담지 않은 구멍 같았다. 전라도 쪽에서 전해 내려오는 안태부야. 엄마가 쓰셨던 거야. 그 덕분에 내가 무사히 태어났대. 그때는 감사했지만 지금은 조각상조차 쳐다보기가 싫었, 싫었다. 그날 이후 벽에서 아이가 울었고 시계가 멈췄고 꿈은 점점 더 진짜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오늘 수연이 다시 찾아왔다. 나 임신했어.
여덟 주야. 순간 세상이 정지한 것 같았다. 수연은 예전부터 불임 진단을 받았던 사람이다. 수술도 몇 번이나 했고 의사가 말했었다. 자연 임신은 불가능하다고. 그런데 갑자기 지연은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정말 잘 됐네. 하지만 머릿속은 차가운 의심으로 뒤덮였다. 그 조각상, 그 꿈, 그 피투성이의 손. 무언가가 잘못되고 있다. 이건 축복이 아니다. 이건 누군가의 자리에서 무언가가 다시 태어나려는 신호다. 지연은 다시 벽 쪽을 바라봤다. 이번엔 분명히 들렸다. 벽 속에서 손톱 긁는 소리, 그리고 그 사이를 비집고 새어나오는 속삭임. 다시 돌아왔어. 햇빛은 창밖으로 흐르듯 들어왔지만 거실 안 공기는 묘하게 무거웠다. 지연은 청소기를 꺼내다가 멈췄, 멈췄다. 소파 밑, 먼지 낀 바닥 틈새로 나무 상자의 일각이 보였다. 이상했다. 저긴 평소에 청소도 잘 되는 곳인데 왜 이제야 보이는 걸까? 그녀는 조심스럽게 상자를 꺼냈다. 작은 자물쇠는 풀려 있었고 뚜껑을 열자 부드러운 천에 쌓인 무언가가 나타났다. 천을 걷어내자 나왔다. 초음파 사진. 까맣고 흐릿한 화면 속 둥글게 말린 태아의 형체. 지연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이건 며칠 전 자신이 병원에서 찍은 사진과 똑같았다. 자세, 각도, 심지어 촬영된 날짜와 시간까지. 하지만 사진 뒷면에 적힌 이름은 박수연 이슌. 셋, 시태아 십이 주. 지연의 손에서 사진이 떨어졌다. 어떻게 된 거지? 내가 받은 초음파 사진은 병원 시스템에서 직접 인쇄된 거였는데. 수연이랑 날짜가 같다고 같은 병원도 아닌데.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냈다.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었다. 없었다. 이건 말해봤자 미친 사람 취급받을 얘기다. 대신 지연은 거실 구석에 설치된 홈 씨씨티비 녹화본을 열어 확인하기 시작했다. 며칠 전 새벽 두 시 사십팔 분. 영상 속의 침실, 어둠 속에서 문이 천천히 열렸다. 수연이었다. 그녀는 조용히 들어와 자고 있는 지연 옆으로 다가왔다. 손에는 무언가를 들고 있었다. 길고 가느다란 관이 달린 검은, 검은 물체. 그건 지연도 알고 있었다. 샤머니즘 의식에 사용되는 흑옥 태기 흡관. 죽은 태아의 기를 빨아들이는 데 사용된다는 전설 같은 도구. 실존 여부조차 불분명한, 하지만 전라도 시골 무당들 사이에선 지금도 몰래 쓰인다는 소문이 있던 그 물건.
영상 속 수연은 그것을 지연의 배 위에 얹고 가만히 속삭였다. 화면에선 소리가 들리지 않았지만 그녀의 입 모양은 분명히 무언가를 읊조리고 있었다. 그 순간 지연의 몸이 잠든 채로 미세하게 떨렸다. 지연은 화면을 닫았다. 손이 차갑게 젖어 있었다. 배가 서늘했다. 무의식적으로 그곳을 만졌다. 아무런 움직임도 없었다. 그녀는 그대로 병원에 전화를 걸었다. 응급 진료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지금 당장. 몇 시간 후 의사는 이상하게 말을 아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심장 박동이 멈춰었습니다. 언제부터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최소 몇 일이 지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텅 비었다. 목구멍이 막히고 눈물은 나오지도 않았다. 민재는 곁에서 그녀의 손을 꼭 잡아주며 말했다. 우리 괜찮을 거야. 당신 잘못 아니야. 하지만 지연은 민재의 손이 묘하게 차갑게 느껴졌다. 그날 밤 지연은 침대에 누운 채 눈을 감지 못한 채로 누워 있었다. 부엌 쪽에서 민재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전화 통화였다. 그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래, 이제 의식은 끝났어. 그녀는 아무것도 몰라. 지연은 그 말을 들었고 그대로 숨을 멈춰놨다. 식은땀이 다시 등을 적셔, 젖었다. 민재의 말이 다시 귓가를 파고들었다. 그녀는 아무것도 몰라. 지연은 알기 시작했다. 자신의 몸에서 사라진 아이는 정말 자기 아이였을까? 그리고 그 빈자리에 들어온 것은 누구의 것이었을까? 노트 한 권이었다. 평범한 가죽 커버, 빛바랜 모서리. 수연이 며칠 전 두고 간 가방 안에서 지연은 그것을 우연히 발견했다. 망설임 없이 열어보았다. 안에는 낙서처럼 휘갈긴 글씨와 그림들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었다. 첫 장엔 곤지암이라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적혀 있었고 그 아래엔 누군가 손으로 직접 그린 병원 구조도가 있었다. 복도, 폐쇄 병동, 수술실, 분만실. 그리고 각 공간마다 이상한 그림들이 들어있었다. 배가 터질 듯 부른 여자가 철제 침대에 묶여있는 모습. 울고 있는 아이, 그 아이의 손톱은 날카롭고 비정상적으로 길었다. 누군가의 뇌파를 측정하는 듯한 그림 아래엔 적혀 있었다. 전기 자극, 자궁 반응, 수치 상승, 전이 가능성, 실험 지속. 페이지마다 점점 더 흉측한 낙서들이 많아졌고 마지막 페이지엔 단 한 문장만 적혀 있었다. 거기서 다시 시작해야 해. 지연은 가방을 덮고 그대로 곤지암으로 향했다. 해가 지기 시작할 무렵 산 중턱의 병원 폐허는 실루엣만으로도 음산했다. 문은 이미 부서져 있었고 안에서 나오는 공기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차가웠다. 눅눅한 곰팡이 냄새 속에 묘하게 코를 찌르는 묽은 피 냄새가 섞여 있었다. 지연은 핸드폰에 손전등을 켠 채 안으로 들어갔다. 발밑에서 낡은 타일이 깨지는 소리, 바람에 철문이 끼익거리는 소리. 그 모든 것이 마치 누군가 숨죽이며 지켜보는 듯한 침묵 속에서 울렸다. 한쪽 벽에 적힌 글귀, 산자는 못 돌아간다. 분만실로 향하는 길은 좁고 축축했다. 문을 밀자 삐걱거리는 소리와 함께 낡은 침대가 모습을 드러냈다. 시트는 이미 갈색으로 변해 있었고 그 위엔 검붉게 굳은 핏자국이 말라붙어 있었다. 천장엔 출산등이 매달려 있었지만 지금은 거미줄 투성이었다. 옆방에는 찢겨진 환자 기록들이 흩어져 있었다. 실험명 자궁 전기 자극에 따른 반응 실험 보고서. 피실험자 칠 번. 자궁 수축 비정상적 반응. 통제 불가 상태. 종료 후 폐기 지시. 벽엔 이상한 기호들이 새겨져 있었다. 그 모양? 지연은 본 적이 있었다. 바로 집에 있는 그 회색 흙 조각상의 표면과 똑같은 문양. 어디선가 다시 피 냄새가 진하게 풍겨왔다. 복도 끝. 이름표가 떨어져 나간 문 하나가 반쯤 열려 있었다. 지연은 조심스럽게 들어갔다. 방 안은 누군가 오래 머물렀던 듯한 흔적이 가득했다. 병상, 벽에 남은 손톱 자국, 그리고 바닥에 떨어진 환자복. 그 옆에 놓인 병원 기록 카드엔 또렷하게 적혀 있었다. 입원 환자 유수연, 진단명 출산 후 정신이상 장애. 입원일 이천십이 얼마 공일 퇴원 기록 없음. 몸이 떨렸다. 지연은 거울에 비친 자신을 본 순간 비명을 질렀다. 벽에 비스듬히 걸린 대형 거울. 균열이 간 표면에 반사된 그녀의 모습은 현실과 달랐다. 거울 속 지연의 배는 정상보다 훨씬 불룩하게 부풀어 올라 있었고 피로 갈라진 복부 틈새로 검은 신생아의 손이 튀어나와 있었다. 긴 손가락. 손톱은 막 자라난 것이 아니라 이미 자라날 대로 자라있는 성인의 손톱만큼 길고 날카로웠다. 지연은 그 거울 앞에서 움직일 수 없었다. 그리고 거울 속 자신의 입이 아주 천천히 웃기 시작했다. 나는 네가 아니야. 그녀의 배가 또 한 번 안에서 움직였다. 살아있는 것이 안에 있었다. 아니, 살아있었다기보단 깨어났다. 지연은 거울 앞에서 무너져 내렸다. 거울 속에서 본 그 손, 그건 환각이 아니었다. 아직도 배 안에서 무언가 꿈틀거리고 있었고 그 감각은 몸의 깊은 곳까지 파고들었다. 그저 태동이라기엔 너무 의도적이었다. 살을 밀어내는 듯한 그 움직임. 그때 발소리가 울렸다. 병원 복도 너머에서 지연은 고개를 돌렸다. 문이 천천히 열렸다. 수연이 들어섰다.
예전처럼 단정한 모습이었다. 깨끗하게 다린 흰 셔츠, 차분한 미소. 하지만 눈빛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이제는 숨길 필요 없겠네. 그녀가 말했다. 지연은 몸을 일으켰다. 왜? 왜 이러는 거야, 수연아? 수연은 조용히 웃으며 병실 안으로 걸어왔다. 나는 아이를 가질 수 없어. 평생 안 된다고 했어. 의사도 약도 수술도 아무것도 안 됐어. 그런데 넌... 그녀의 눈빛이 차가워졌다. 넌 아무 노력도 없이 생명을 얻었잖아. 지연은 뒤로 물러났다. 수연의 말은 낮고 선명했다. 그래서 나는 그냥 교환했을 뿐이야. 한 생명과 다른 생명을. 그녀는 손을 뻗었다. 이건 환태명이라는 의식이야. 우리 집안 여자들만 전해 내려오던 거야. 전라도에서 내 증조모는 곤지암의 산파였어. 단순한 산파가 아니었지. 태어날 아이의 운명을 바꾸는 진짜 마고였어. 지연의 눈이 흔들렸다. 말도 안 돼. 아니, 말이 되게 해했어. 수연의 미소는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내 뱃속에 있던 아이, 지금은 내 거야. 내 피, 내 운명, 내 생명. 그 순간 문이 다시 열렸다. 그 문 뒤에 민재가 서 있었다. 그는 수연의 어깨에 손을 올렸다. 익숙한 손길, 너무도 자연스럽게 그는 수연의 손을 잡았다. 넌, 너도 알고 있었어. 지연의 목소리가 떨렸다. 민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난 단 한 번도 널 사랑한 적 없어. 처음부터 그럴 마음 없었어. 넌 그저 알을 품는 그릇일 뿐이었어. 지연은 그 자리에 무너져 내렸다. 손을 배 위에 얹었지만 아무런 온기조차 느껴지지 않았다. 그 속은 텅 비어 있었다. 아니, 무언가 낯선 것이 자리 잡고 있었다. 이제 너는 필요, 넌 필요 없어. 수연이 조용히 속주머니에서 작은 자루를 꺼냈다. 회색빛이 감도는 재였다. 그녀는 그대로 그 재를 지연의 얼굴에 뿌렸다. 다당! 살이 타는 듯한 느낌. 숨이 멎었다. 눈이 타들어갔다. 그건 단순한 재가 아니었다. 죽은 태아의 뼈가루, 환태명 의식의 마지막 단계였다. 지연은 비틀거리며 벽에 기대었다. 의식이 희미해져 갔다. 숨이 끊어질 듯한 그 순간, 이쪽이야. 속삭임, 희미한 발소리. 눈앞에 얼굴이 흐릿한 한 여자가 서 있었다. 하얀 한복, 희게 빛나는 손. 눈동자는 보이지 않았지만 분명히 지연만을 보고 있었다. 그 여자는 지연의 손을 잡고 힘껏 달리기 시작했다.
길이 열렸다. 병원 복도, 문 하나, 또 하나. 피 묻은 바닥, 구불구불한 낡은 계단, 찢긴 천장 아래로 떨어지는 시멘트 조각들. 지연은 숨이 가빠오면서도 그 손을 놓지 않았다. 뒤에서는 수연의 외침이 메아리처럼 울려 퍼졌다. 그 아이는 내 거야. 돌아와. 넌 그 아이 없이 존재할 수 없어. 미엠서. 하지만 여자의 손은 끊임없이 앞으로 이끌었다. 그 빛, 그 따스함, 그리고 마지막 문. 문이 열리자 찢어질 듯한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아기의 울음. 지연은 마침내 빛 속으로 뛰어들었다. 그리고 병원은 사라졌다. 한 달이 흘렀다. 지연은 대구의 동화사 근처 허름한 여인숙에서 몸을 숨기고 있었다. 머리는 짧게 잘랐고 이름도 바꿨다. 하지만 거울을 볼 때마다 배에 남은 희미한 흉터는 잊혀지지 않았다. 매일 새벽마다 절에서 들려오는 목탁 소리가 오히려 죽은 아이들의 울음처럼 들렸다. 지연은 진실을 알아야 했다. 미쳐야만 멈출 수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움직였다. 수연이 병원에서 출산했다는 공식 기록, 아이의 출생 신고, 심지어 축하글까지 모두 확인했다. 그러나 수연의 몸은 완전히 말하고 있었다. 그녀는 출산한 적이 없다. 지연은 돈을 들여 민간 유전자 검사 기관을 통해 샘플을 모았다. 수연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아이의 입가에 묻은 침을 조심스레 면봉에 묻혔고 쓰레기통에서 수연의 칫솔을 가져나왔다. 이건 마지막 승부였다. 자신이 미친 게 아니라는 걸 증명해야만 했다. 결과는 삼 일 후 도착했다. 아이의 디엔에이는 구십구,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지연과 일치. 수연과는 유전적 연관성 전무. 해당 여성은 임신 및 출산 이력이 없음. 단, 이학적으로 가성임신 또는 의식에 의한 환태 반응 가능성 있음. 지연은 눈을 감았다. 손끝이 떨렸다. 그 아이는 분명히 내 아이다. 내 몸에서 나왔다. 내 피다. 하지만 지금은 다른 사람을 엄마라고 부르고 있다. 그날 밤 지연은 조용히 수연이 사는 곳으로 향했다. 좁은 골목의 고급 빌라. 그녀는 이웃으로 가장해 며칠을 지켜봤고 결국 수연이 외출한 사이 아이와 단둘이 있는 틈을 만들었다. 거실 한복판, 작은 아기 침대, 그 안에 아이가 앉아 있었다. 그녀는 천천히 다가가 무릎을 꿇었다. 숨을 죽이고 조용히 말했다. 우리 아가야. 아이는 고개를 돌렸다. 까만 눈동자, 그 안에 그 깊이를 가늠할 수 없는 어둠이 일렁이고 있었다. 엄마가 왔단다. 아이의 입술이 움직였다.
움직였다. 아주 또렷하게. 엄마. 하지만 나는 새 엄마랑 있을래요. 지연의 숨이 멎었다. 그 목소리는 분명 자신의 아이였다. 하지만 그 말투는 너무 어른스러웠고 그 눈빛은 사람이 가진 게 아니었다. 그 아이는 천천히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눈동자 안에서 움직이는 형상을 보았다. 거울처럼 반사되는 이미지, 찢어진 복부, 피가 솟구치는 배, 내장을 쥐고 있는 맨손. 그건 지연이었다. 그날의 꿈, 아니 의식의 마지막 순간. 그 손은 수연의 것이었고 그 피는 지연의 것이었으며 그 울음소리는 지금 이 아이의 눈 안에서 계속되고 있었다. 지연은 입을 열 수 없었다. 그저 무너진 채 바닥에 주저앉았다. 아이의 목소리는 다시 한번 속삭였다. 엄마, 왜 이제 와요? 나는 이제 그 사람의 아이예요. 지연은 알아버렸다. 아이의 영혼은 바뀌었다. 몸은 그녀의 것이었지만 영혼은 돌아오지 않았다. 그 눈 속 어둠은 조각상과 같았던 머리 점림과 똑같았다. 무표정한 미소, 비어있는 눈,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은 무언가의 시작. 지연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 없었다. 아이를 되찾아야 했다. 몸은 여전히 쇠약했고 정신도 불안정했지만 진실은 분명했다. 그 아이는 그녀의 몸에서 태어났고 그녀의 피를 물려받았다. 그렇다면 되찾아야 했다. 어떻게든. 그녀는 이른 새벽 수연의 집으로 다시 들어갔다. 아이를 침대에서 조용히 안아들었다. 그 눈은 감겨 있었고 작은 숨결이 지연의 목을 간지럽혔다. 하지만 문을 나서기도 전에 세상이 뒤집혔다. 무언가 목 뒤를 찔렀다. 차가운 느낌. 그 순간 세상은 검은 안개 속으로 꺼져갔다. 눈을 뜬 곳은 다시 그곳이었다. 곤지암 병원. 지하 철문 안, 어두운 수술실, 오래된 조명 아래 지연은 수술대 위에 결박되어 있었다. 차가운 쇠사슬이 손목과 발목을 죄고 있었고 입엔 재갈이 물려 있었다. 수연이 있었다. 흰 수술복을 입고 천천히 준비를 마무리하는 손길. 이제 마지막이야. 그녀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무겁고 담담했다. 넌 이미 실패한 그릇이야. 네가 낳은 아이는 내 운명을 이어받았고 오늘 마지막 연결 고리를 잘라낼 거야. 내 안에 남아있는 그 아이의 혼 지워버릴 거야. 그녀는 작은 제단 위에 무언가를 꺼냈다. 그건 그 낯익은 회색 조각상이었다. 지연이 처음 받았던 그 흙으로 만든 임산부상. 수연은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다. 낯선 말, 고대어. 곤지암에서 내려온 저주와도 같은 언어. 순간 조각상에 금이 갔다. 수연이 멈칫했다. 조각상에 더 깊은 균열이 생기고 그 안에서 무언가가 떨어져 나왔다.
딸깍! 바닥에 굴러 떨어진 그것은 작은 유아의 이빨. 그리고 검게 마른 태아의 두개골 조각. 순간 병원 전체가 흔들렸다. 그리고 아이의 울음소리가 터져, 터졌다. 단순한 울음이 아니었다. 깊고 크고 고통스러운 절규. 지하실 안의 전등이 꺼져, 꺼졌다 켜지기를 반복했고 기계들이 혼자 작동하기 시작했다. 천장에서 피가 뚝뚝 떨어졌고 바닥에서 바람이 불어올랐다. 그 울음소리는 복도 전체를 타고 번졌다. 그리고 그들이 모여들었다. 작고 말랐고 투명한 실루엣들. 한때 자궁 안에 있었지만 세상으로 나오지 못했던 생명들. 그들은 수연을 향해 고개를 돌렸고 그중 몇은 지연의 몸속으로 스며들었다. 순간 지연은 숨을 내쉬며 눈을 떴다. 손목에서 족쇄가 부서져 부서졌다. 그녀는 벌떡 일어나 수연의 팔을 붙잡았다. 수연이 놀라 비명을 지르기도 전에 지연은 그녀를 밀어 수술대 위로 넘어뜨렸다. 그 아이는 내 아이야. 주변 공기가 변했다. 수연의 손끝에서 연기가 피어올랐고 발버둥치는 몸이 수술대 위에 고정되기 시작했다. 그녀가 외치며 민재를 불렀다. 민재 도와줘, 지금, 지금이야. 민재가 나타났다. 손에 의식용 단검을 들고 있었다. 하지만 그 순간 피 묻은 복도 끝 투명한 유리 상자가 터졌, 터졌다. 그 안에 있던 것은 붉은색 태아의 피가 담긴 유리 탱크. 거기서 나와 민재의 다리를 붙잡은 말라붙은 팔들. 세포도 형태도 무너지기 전에 생명들이. 그는 외마디 비명을 지르며 유리탱크 속으로 끌려 들어갔다. 피가 솟구쳤고 탱크는 닫혔다. 영영. 수연은 발버둥 쳤다. 하지만 이제 아무것도 통하지 않았다. 주문도 피도 그녀의 욕망도. 지연은 조용히 말했다. 이제 네가 그 자리에 누울 차례야. 의식의 칼이 거꾸로 수연 위에 올려졌고 수술등은 그녀만을 비췄다. 그리고 그 아이의 울음소리는 점점 잦아들었다. 시간이 흘렀다. 모든 것이 불타 사라지고 병원은 철거되었다. 수연도 민재도 더 이상 이 세상에 없었다. 지연은 전주로 돌아왔다. 사람 많은 도시보다 조용한 골목을 택했고 작은 전통 한옥을 개조한 집에 혼자 살기 시작했다. 병원 기록도 지워졌고 모든 흔적은 시간이 삼켜버린 듯했다. 하지만 기억은 남았다. 잠들 때마다 거울 뒤에서 들려오는 심장 소리, 벽 너머로 흘러나오는 희미한 울음, 그리고 아직도 때때로 배를 감싸쥐게 만드는 그 감각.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다시 아이를 품었다.
이번엔 진짜로. 지연은 고아원에서 아이를 입양했다. 이름은 민미나이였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이상하게도 익숙했다. 작은 손, 약간 짙은 눈동자, 말없이 웃을 때 입꼬리의 각도까지 마치 어디선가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것처럼. 지금껏 한 번도 울지 않았어요. 직원이 말했다. 밤에 혼자 자는 것도 무서워하지 않고요. 첫날 밤, 지연은 아이에게 깨끗한 이불을 덮어주고 스탠드불을 희미하게 켠 채 방을 나왔다. 문을 닫으려는 순간 안에서 조용히 들려왔다. 작고 낮은 목소리, 잠꼬대처럼 흘러나온 그 말. 예, 엄마, 나 돌아왔어. 이번엔 절대 안 떠날게. 지연은 멈춰, 멈춰섰다. 눈물이 천천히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입을 틀어막고 터질 듯한 터털 듯한 가슴을 부여잡았다. 그 목소리, 그 말투, 그 아이. 그녀는 조용히 문 앞에 앉아 오래도록 울었다. 처음으로 환상이 아닌 희망 속에서. 하지만 그녀가 돌아서던 순간 서랍장 깊숙한 곳, 잊어진 줄 알았던 그 회색 흙 조각상, 이미 산산조각 나야 마땅했던 그것이 조용히 다시 한번 금이 갔다. 작은 균열이 중심을 따라 퍼져나가며 내부 어딘가에서 무언가 살아 움직이는 소리가 들려왔다. 끝난 줄 알았던 모든 것의 시작처럼. 이야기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에서 어떤 장면이 가장 소름 끼쳤나요? 혹시 환태명 의식처럼 현실에 존재할 법한 주술에 대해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느낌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또 궁금한 점이나 다음 이야기에서 보고 싶은 설정이 있다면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 하나하나가 Aya Gumaneh 채널의 다음 이야기를 만듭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우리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